출산율이 줄면서 올해 신입생이 10명도 되지 않는 초미니 학교가 울산에만 11곳이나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역발상으로 더 알찬 교육을 하는 학교도 적지 않은데 김영곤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남구 장생포 초등학교. 해방 직후인 1946년 개교해 거의 80년에 이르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학교의 현재 재학생은 모두 26명. 5학년 교실을 찾아가 봤습니다. 남학생 3명과 담임 선생님 간의 문답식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이성계가 조선 건국 과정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저요.
찬호.
위화도 회군.
위화도 회군을 했었죠. 또
거의 1대1 교육이 이루어지고 반 친구들은 형제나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가족 같은 분위기라서 좋아요.
어떤 점이 좋아요?
약간 친하고 그냥 친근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점심시간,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똑같이 줄을 서서 배식을 받아갑니다. 식사 예절도 자연스럽게 이뤄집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학교 다니는 재미와 자부심은 남다릅니다.
일단 학생수가 적어서 체험 학습도 많이 가고요. 그리고 급식이 <laughs> 맛있어요.
점심 식사 후 매일 갖는 체육활동 시간. 학생들이 자체적으로 팀을 이뤄 공을 찹니다. 학년의 구분도 성별의 구분도 없이 한데 어울려 뛰어다니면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입니다. 오빠 누나들하고 같이 공 차는 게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요.
근데 왜 차요?
재밌으니까요.
저희는 항상 차요, 이렇게.
외부 저명 강사와 함께하는 귀한 체험학습도 자주 이뤄집니다. 고래잡이가 전성을 이루던 시절 1000여 명에 이르렀던 학생 수가 지금은 크게 줄었지만 도심 속 작은 학교는 새로운 경쟁력으로 미래의 인재들을 키워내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영곤입니다.